학교 다닐 공부 못했어요. 학교 다닐 때요, 얼마나 공부를 못했냐면 시험이라는 시험은 다 떨어져. 제가 되게 찌질하거든요, 사람이. 그런데 머릿속에는 정말 적은 가능성을 붙들고 늘어지는 그 사고의 힘, 적은 거라도 끝까지 내가 이것이 될 거라고 믿고 늘어지는 그 힘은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애터미라는 회사 될 거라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니까 되잖아요, 지금. 이제는 이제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 앞으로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다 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주 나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고 떠오르는 그 생각을 꽉 붙들고 늘어지는 근력, 절대로 그걸 놓지 않는. 그래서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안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그것을 눌러버릴 수 있는 힘, 이게 이 사고의 힘이에요. 생각의 힘이에요. 그 생각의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지식도 아니에요. 지식의 양이 많고 적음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초등학교 나온 김성실 총장님이 지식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어요. 지식의 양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간절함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머릿속에 그, 그 확신이 들어있다 보니까 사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얘기를 하는데 다른 거야. 학교를 잘 안 다녔다 보니까 쓰는 단어들은 뭐 이렇게 좀 무식하게 나오는데 내용은 힘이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로 성공을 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인생 시나리오를 쓰면서 그, 그, 그 가능성은 일 퍼센트일지 오 퍼센트일지 십 퍼센트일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물론 뭐 백 퍼센트 확신을 갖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를 붙들고 늘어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끝까지 늘어지겠다는 각오 확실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한 개가 잘 안 돼요. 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사회를 맡은 샤론로즈 마스터 이하나입니다. 아, 줌에 지금 여덟 분 들어오셨다고요? 네. 뭐 하는 짓이죠? <laughs> 오늘 기존의 사업자분, 그리고 어, 초기 사업자분, 그리고 신규까지 모두 다 초대를 하셔가지고 오늘 두 시에 로니가 어, 오픈이 될 텐데, 재오픈이 될 텐데, 거기에 대한 제품 강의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비전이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사업까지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온라인 링크 바로바로 전송해 주시고 어, 일십을 하는지 안 일십을 하는지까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지금 시작 전에 모두 일어나셔서 사운제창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라인에 계신 분들도 마이크 켜시고 함께 부탁드립니다. 사운제창 준비, 야!
야,
사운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믿음에 굳게
서며
생각
서며
겸손히 섬긴다.
경영한다.
겸손히
믿음에 굳게
아자,
섬긴다.
서며 겸손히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섬긴다. 아자, 아자, 아자.
네, 첫 번째 순서로는 어, 제품 강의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 안준영 본부장님께서 리더스 클럽 어, 참석을 위해서 속리산 석세스 세미나에, 아니죠, 속리산 리더스 클럽 워크샵에 어, 참여 중이신데, 리더스 클럽이 연 매출 일억입니다, 여러분. 음, 육 개월에 오천만 원의 매출이 있어야지만 그 클럽에 들어갈 수 있는데, 저희는 모두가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속도와 어, 방향의 차이가 다르신 분은 오늘 이 강의와 제품 강의 꼭 참석, 아, 참여해 주시고, 어, 지금 소개시켜 드릴 이 분은 저희가 에프씨라고 해서 퍼스트 클래스의 약자예요. 팀 에프씨가. 음, 근데 저희가 지금 팀 스마트, 스마트한 팀 에프씨, 그리고 두 번째로 글로벌한 팀 에프씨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 어, 안준영 본부장님께서 글로벌 일 호라면 이분은 글로벌 이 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글로벌로 점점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조승훈 샤론로즈 마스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글로벌 이 호 샤론로즈 마스터 조승훈입니다. <laughs> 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헤모힘입니다. 헤모힘인데 헤모힘만 준비한 건 아니에요. 앞서 우리 이연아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있으면 노니가 출시를 하거든요. 무려 다섯 개 더하기 한 개입니다. 다섯 개 사면 한 개를 더 줍니다. 병으로. 그래서 저는 지금 헤모힘도 먹고 있고, 그 다음에 노니도 먹고 있고, 뭐 오메가쓰리도 먹고 있고, 오만 걸 다 먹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헤모힘이랑 노니는 절대 빠뜨려서는 안 되는 애터미 건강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설명을 드릴게요.
헤모힘은 지금 헤모힘 샷이 나왔어요. 헤모힘 샷을 제가 어, 세미나에 가서, 세미나에 가면은 그 한 병씩 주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로 병을 열면은 그 뚜껑에 한 병 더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한 병 더 적혀 있으면은 이제 그 스태프분들을 찾아서 한 병 더 받으면 되는데, 제가 헤모힘 샷을 먹어보니까 어, 맛을 표현을 하자면은 조금 그 박카스에 들어있는 그 타우린, 타우린 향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저는 그 타우린과 그 다음에 그 쌍화차의 그 맛과 어, 그리고 약간의 달달함이 좀 느껴졌어요. 과일 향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어, 헤모힘 샷 같은 경우에는 헤모힘이 너무 쓰고 막 너무 맛이 이상하다고 해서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뭐 그 헤모힘 샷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음료예요. 그래서 그 분류를 잘 하셔야 되는데 건강기능식품과 그 음료는 다르기 때문에 헤모힘을 좀 드시기 어려운 분들을 헤모힘 샷으로 먼저 조금 접근성을 높인 다음에 헤모힘을 섭취하도록, 설명과 함께 섭취하도록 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헤-, 헤모힘이 뭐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헤모힘의 탄생, 탄생 과정을 살펴보면은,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망률이 높은 게 암이에요. 이 암 때문에 탄생한 게 헤모힘입니다. 헤모힘이, 어, 이 한국원자력연구원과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합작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처음에는 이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연구원분들이 자꾸 암이 걸려서 방사선을 다루다 보니까 암이 걸리는 그 빈도수가 늘고 또 젊은 나이에 돌아가시는 그런 똑똑한 박사님들이 많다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 이 아까운 인재들을 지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그 기술 개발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근데 기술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 헤모힘이라는 게 우리 전 국민이 먹어야 되는 그런 국민 건강식품이 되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시중에 유통을 하려고 하니까, 어, 이 헤모힘에 들어간 돈도 많이 들어가고 또 기술력도 많이 들어갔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똑똑한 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이 헤모힘을 시중에 유통했을 때의 유통가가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높은 가격을 우리 대중들이 아무나 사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애터미가 나섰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이제 그 연구를 해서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생산을 했는데, 이 콜마 비엔에이치도 그 역사가 있어요. 처음에 콜마 비엔에이치로 시작을 한 게 아니고 썬바이오텍이라는 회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썬바이오텍으로 시작을 해서 콜마 비엔에이치로 점점 더 발전을 한 우리나라 첫 번째 연구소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조성기 박사님의 팀이 있어요. 이 팀 프로젝트로 시작을 했는데 생명공학연구팀에서 구십칠 년도에 연구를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구십칠 년도에 연구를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촌스러운 박스에 이제 담겨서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때는 아직 애터미의 로고가 붙기 전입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을 시작하고 출시까지, 어, 약 팔 년여 분 기-, 그 기간이 걸렸는데, 어, 이천이 년에 한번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이천이 년에 그 월드컵이 있었죠. 그 월드컵이 있던 해에 천연 생약 항암제라는 타이틀로 나왔습니다. 이 타이틀만 봐도 이 헤모힘이라는 이 제품이 단순히 건강기능식품 수준이 아니고 거의 생약, 항암제 수준의 효과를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일연구소 기업인 썬바이오텍에서, 어, 이 헤모힘을 출시를 했는데 이 헤모힘이 출시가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어, 거의 칠십칠만 원 이 정도 가격을 했었거든요, 당시에. 그래서 이 출시가가 높은 거를 감당할 수 없는 이 대중들을 위해서 우리 애터미 회장님이 나서서, 나서셔가지고 이 헤모힘을, 어, 애터미 로고를 붙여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 헤모힘의 특징을 제가 살펴보면은 힘을 내는 게 아니고 헤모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힘, 에이치 아이 엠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이라는 단어에서 헤모를 따와서 적혈구 안에 있는 색소 단백질로 산소를 운반해주는 역할인 이 헤모글로빈과 그 다음에 피를 만들어서 면역을 조절한다는 뜻의, 어, 이 에이치아이엠을 따와가지고 합쳐서 헤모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칠십칠만 원에 판매할 때는 이제 삼십 포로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삼십 포로 시작을 한 거를 우리 애터미 회장님이 가져오셔가지고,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어, 칠만 원대에 판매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어, 지금 우리가 사 먹는 이 헤모힘은 육십 포잖아요. 그래서 가격은 전혀 오르지 않고 이 칠만 원대를 유지하면서 포수는 계속 늘린 거예요. 그게 애터미의 엄청난 위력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회장님의, 어, 이 대중명품 전략을 얼마나 가치 있게 사용을 하고 계신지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십 포에서 시작했던 제품인 헤모힘을 지금의 육십 포로 끌어올렸고, 어, 가격 또한 절반 가격으로 판매를 하다가, 어, 거의 최근에 그 오른 지 얼마 안 됐어요. 오른 지 얼마 안 된 가격이 한 세트에 팔만 팔천 원이고 네 세트를 구매를 하면 한, 한 박스에 팔만 이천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지금 삼 년 가까이 섭취를 하고 있는데, 어, 꾸준히 하루에 두 포 이상 더 시-, 드시면은 이 면역력이 상승한다는 걸 굉장히 많이 느껴요. 특히나 이제 이십 대 분들은 잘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삼십 대 접어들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더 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누적 판매 이조 원을 달성을 해서 이십이 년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 팔 년 동안 팔 년 연속 동종업계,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의 일 위 제품으로 등극을 했고, 굉장히 효자 상품으로, 어, 국내에 외화를 벌어, 벌어들이는 그런 효자 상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당귀라는 성분이 들어갔는데, 우리 애터미에는 어, 세 가지 주요 그 한약재로 쓰이는 주요 재료들이 헤모힘에 들어가 있어요. 당귀, 천궁, 백작약인데, 어, 우리 회장님이 그 말씀하시는 그 풀뿌리를 이제 푹 삶아가지고 짜가지고 나온 그런 제품이 아니고 굉장히 특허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그 기, 기술력과 그 다음에 콜마 비엔에이치의 제조 기술까지 합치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기술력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헤모힘 한 포가 어 이제 거의 천 원대거든요. 근데 천 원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거의 한 포에 십만 원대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전 세계 십구 개국 이상의 판매를 하고 있고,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튀르키예 사업체인 그 튀르키예 법인에도 어, 출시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 터키 보건부와 정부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열여섯 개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거의 대부분이 이 엄청난, 어, 논문적 그 가치를 가진 인증을 받은 것입니다. 당귀 천궁 백작약은, 어, 저희는 그 애터미의 가장 큰 특징이 그 원재료들을 계약 재배를 해요. 계약 재배라는 거는, 어, 아무 때서나 이렇게 그냥 우리 시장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그 한약재 판매하는 곳에 가서 사는 게 아니고, 특정 지역, 특정 그 이 전문 키우는 그 전문 농가에 계약을 해가지고 아주 전문적인 그 쾌적한 환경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절대 변하지 않는 그런 환경을 조성을 합니다. 그런 곳에서 계약을 해서 재배를 해서 오로지 거기서만 그 재료를 공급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재료들을 가지고 그 특허 기술들을 적용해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 그 일정한 그 효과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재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효능을 좀 살펴보면은, 당귀의 효능을 보면은 우리 여성분들 자궁을 튼튼하게 해주고 빈혈로 오는 두통, 그리고 관절염 등에 쓰이는 약재입니다. 그리고 천궁 같은 경우에는 항염, 진통, 강장, 자양강장에 효능이 있고 두통, 빈혈증, 부인병 등에 사용되는 약재입니다. 그리고 백작약의 경우에는 항균작용 마찬가지로 하고요. 그리고 각종 통증 해소, 그 다음에 신경쇠약, 기력 보충, 간 기능 개선까지 해주는 그런 약재입니다. 이런 약재들을 가지고 해물을 만들다 보니까 어, 그 놀라운 기술력을 통해서 그 효과까지도 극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엔케이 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이 사이토카인 생성을 어, 일정하게 균형 있게 유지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센터, 우리 명지 퍼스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어, 유명한 게 있어요. 이 몸이 좀 기운이 없고 몸이 으슬으슬하고 안 좋을 때는 해모단을 먹어요. 근데 해모단보다 더 좋은 게 해모, 해도모예요. 해도모. 해도모와 해모단을 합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헤모힘과 홍삼단과 어, 배도라지를 같이 섞어서 물에 타서 따뜻하게 섭취를 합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어, 자, 그리고 제가 오늘 헤모힘만 아니고 노니도 제가 가져왔는데 시간 관계상 조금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두 번째로 선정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헤모힘이고 두 번째는 노니예요. 노니가 어, 이제 오늘이죠. 오늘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이제 지금 미리 로그인을 해 두셔야 돼요. 이 다섯 개를 사면은 한 개를 더 주는 이벤트인데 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이 피브이입니다. 피브이. 피브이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십삼만 구천 원에 십이만 피브이를 주는 제품이고, 이 유기농 노니 같은 경우에는 오롯에서 만든 거예요. 오롯은 우리 애터미가 가지고 있는 그 공장입니다. 이 오롯 공장에서, 어, 오롯 본사라고도 부르죠. 우리는 그곳에서 그 제조도 하고 또 세미나도 열고 하면서 굉장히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오픈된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 노니에 들어간 그 가장, 가장 많은 성분이 인도네시아산 발효노니 착즙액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노니는 병 타입이 있고 파우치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어, 보통 집이나 아니면 사무실에 있는 분들은 냉장고에 넣어놓고 냉장 보관을 해야 됩니다. 냉장 보관을 하면서 병으로 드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뭐 외출을 하거나 뭐 어디 외부에 이동할 일이 있다. 근데 노니를 어, 좀 챙겨 먹기가 좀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파우치를 구매를 하셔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노니 같은 경우에는 또 이 노니도 아무 데서나 가져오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계약 재배를 해요. 계약 재배를 인도네시아에 있는 자바섬이라는 곳에서 우리가 계약을 했고, 그곳에서만 이 노니를 가져와서 그 노니 가지고 우리가 어, 먹는 그 노니입니다.
이 노니 같은 경우에는 특허받은 총 천사백사십 시간의 발효 숙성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좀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그냥 어마어마한 시간과 어마어마한 노력을 들여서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노니가 굉장히 생긴 것만큼 맛이 없대요. 이 맛이 없는데 맛이 없는 거를 잡기 위해서 애터미에서는 새로운, 어, 에이오엔이라는 시럽을 넣었어요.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노니는, 어, 굉장히 많은 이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어, 열매 중에 하나고, 이 열매 가지고 엄청난 특허 기술로 또, 어, 발효를 해서 제조를 하다 보니까 그 효과도 극대화된 겁니다. 마치 헤모힘처럼 노니도 엄청난 효과를 내는 거죠. 그래서 이 전용 농장에서 키워서 더 믿을 수 있고, 이, 이 전용 농장에서 키워서 유통하는 과정이 우리 그 채널에 다 올라와 있어요. 오픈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보시고, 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해썹 인증 받았고요. 그리고 유기가공식품 인증도 받았고 에프디에이, 어, 등록도 완료했고요. 그리고 유기농산물, 유기농산물 인증서도 받았어요. 그래서, 어, 전 과정이 굉장히 깨-, 깨끗하고 쾌적하고, 그 다음에 만들어진 제품 자체도, 어, 완전히 유기농 제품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앞서 그 에이오엔이라는 그 특별한 시럽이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어, 이 시럽은 애터미 오롯 노니의 줄임말입니다. 에이오엔 굉장히 그 직관적이죠. 애터미는 항상 뭔가 이름을 지을 때 직관적으로 짓습니다. 그리고 이 시럽을 넣고 하다 보니까 이 맛을 또 추가적으로 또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깔라만시라는, 어, 레몬의 삼십 배가 넘는 비타민씨가 함유된 이 깔라만시를 또 넣었고, 그 다음에 코코넛 슈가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노니를 처음 드시면은, 어, 간혹 아, 이 맛이 너무 이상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몸이 좀 굉장히 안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혀가 느끼는 그 맛이 단맛이 나거나 아니면 뭐 깔마, 깔라만시 맛이 나거나 이런 그 새콤한 맛이 아니라 굉장히 이상한 맛이 느껴지신다면은 그런 분들은 더 노니를 드셔야 돼요. 어. 그리고 또 이 노니에는 그것뿐만 아니고, 어, 당뇨 예방을 해주는 그런 특허도 기술도 받았고 특허도 받았고, 그 다음에, 어, 남성, 남성 갱년기 증후군, 요즘에 좀 이제 연세들이 이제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오래 살다 보니까 이 남성분들의 갱년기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니 같은 경우에는 남성 갱년기를, 어, 증후군을 예방을 해주는 그런 성분들도 들어있어서 특허를 받았고요.
그리고, 어, 각종 그 염증을 잡다 보니까 알러지 예방에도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요즘에 알러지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노니도 드시면은 알러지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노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합작을 많이 했어요. 연구과제 공동 수행을 했는데 애터미와 오롯 당연히 들어가고, 어, 이 바이오 회사, 그 다음에 한국식품연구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강원대학교까지, 어, 협, 그 합력을 해가지고 공동으로 개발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이 됐는데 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이 그냥 아무 데서나 찍어주는 그런 마크가 아니에요. 이 마크 같은 경우에는 노니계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이 애터미 노니만큼 수출, 자랑스럽게 수출할 만한 제품이 없다라는 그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헤모힘과, 어, 노니가 면역계, 그다음에 염증계에서는 가장 좋은 건강기능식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대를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그 프로모션으로 전 제품, 전 노니 제품이 다 피브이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곧, 어, 두 시에 출시, 재오픈하는, 어, 프로모션 중인 이 다섯 개 사면 한 개 더 주는 이 프로모션뿐만 아니고, 어, 단품으로도 병당 한 개, 그다음에 파우치로 된 거 한 세트 이렇게도 피브이업을 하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구매를 하셔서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나도 섭취하고 우리 가족들도 건강을 지킬 수 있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트가, 어, 언제 또 이 품절이 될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듣고 계시다면은 잠깐 폰을 꺼내가지고 로그인을 해두시고 그다음에 두 시가 오픈하면은 바로 구매할 수 있게 세팅을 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헤모힘과 노니 제품 어, 정말 세세하게 꼼꼼하게 준비해 주신 저희 조승훈 샤론로즈 마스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헤모힘 강의는 매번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워낙 광범위하게 자랑거리가 많고 특장점이 많다 보니까 저게 내가 알고 있는 부분이 어, 십분의 일, 백분의 일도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헤모힘이 어디에 좋아라고 탁 물어봤을 때 내 머릿속에는 좋은 게 너무 많아. 근데 입에서 나오질 않아요. 진짜 좋다. 일단 먹어봐봐. 온몸에 다 좋아. 이 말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좋은지 최소 세 가지 정도는 계속 얘기를 할 수 있도록 이 헤모힘 강의는 계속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예시를 하나 들고 싶은 게 저희 여동생이, 여동생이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 헤모힘이 좋잖아요. 좋다고 좋다고 우리 아들이 먹고 비염과 이런 면역력이 효과를 봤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다단계에 미쳤다고 쳐다도 안 봤어요. 그런데 그 제부가 본인의 신랑이 오십이 다 돼가면서 다섯 살짜리 아들과 놀아주는 게 너무 체력이 딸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뭐 에너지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계속 먹이다가 좋다고 하니 제가 한 박스 더 준다 했어요. 네 박스 사면 한 박스 더 줄게, 줄게. 나 다른 사람은 삼십 퍼센트 준대 니는 육십 퍼센트 줄게 하고 줬어. 줘가지고 먹었는데 그 네 달분을 한 세 박스쯤 먹을 때 우리 그 제부가 어 드디어 이제 효과를 보기 시작합니다. 그분이 제부가 이제 뭐 몸이 안 좋진 않아요. 몸이 안 좋진 않은데 기력이, 왜냐면 아침 일찍 출근했다가 늦게까지 일을 하는 그런 그 대한항공 어품 어, 그 납품 업체에 일을 하는데 너무 힘들게 왔다가 저녁에 아들이랑 놀아주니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독감을 아들보다 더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독감 보험을 들어놨어요. <laughs> 요즘에 독감 들면 한 몇십만 원씩 주거든요. 그거를 아들과 자기는 안 들고 자기 신랑만 들어놓은 거야. 보험금이라도 받으려고. 그런데 지금 먹은 지 일 년이 다 되어 갑니다. 독감이 안 걸리네. 어, 자기가 내 헤모힘 먹고 감기가 안 걸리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독감 보험을 지금 취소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엊그제 만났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장모, 아, 장모님 시어머님께, 제부의 어머님께 어버이날 선물로 헤모힘을 두 박스를 드렸는데, 야야, 내 저거 먹고 감기가 왜 안 걸리노? 나 맨날 감기 걸리는데 여름 감기도 걸리는데 이렇게 했대요. 근데 이게 의심에 의심을 거쳐서 결국에는 먹어보고 잡숴보니까 이게 느끼면서 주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 보신 분은 제 이 사례까지 통틀어서 전달을 하시면서 꼭 피비의 매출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와주실 준비됐나요? 네네네. 네, 두 번째 사업 설명입니다. 사업 설명은 오늘 사업자분들이 좀 더 많은 관계로